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의 대출 상담사 김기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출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업체 고금리 대출을 좀 몽땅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몽땅이라는 게 뭐 2, 3천, 많게는 3, 4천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 본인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대부업체 의뢰해가지고 아니면 중개업체든 간에 의뢰를 해서 대부업에서 대출을 받으신 분도 있긴 하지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대부업 모르는 사이는 아니죠. 솔직히 본인이 어떻게 보면 제대로 파악을 못한 것인데, 어떻게 보면 이건 채무자의 잘못이기도 한데, 대부업체인 줄도 모르고 받았거나 아니면 나중에 이걸 금방 저금리로 대환을 해주겠다라고 해서 받았거나 여러 가지 내용으로 인해서 좀 사기를 당했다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사기라는 게 뭡니까? 내가 금전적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속아서 상대방이 나를 속여서 피해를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좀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좀 당하신 분들이 생각외로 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어찌됐든 이걸 또 저금리로 대환할 수 있는 상황이 그나마 되시는 분들은 괜찮은데, 이거 뭐 보증인까지 세워가지고 대출 받는데 대환도 안 돼버려. 갚아나갈 여력도 없고. 그럼 어떻게 되죠? 본인하고 보증인하고 두 분이 다 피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정말 정말 나쁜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 차라리 채무자 혼자만 그랬다면, 혼자만 문제가 생긴다면 그나마 당연히 나 혼자니까. 근데 나 믿고 보증 서준 동료, 가족, 이 사람이 입은 피해는 누가 보상을 해줄 거냐고. 오늘은 좀 주의 깊게 들어야 되실 내용이고, 특히나 고금리 대출 이용하시는 분들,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더더욱 주의 깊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 대부분 이런 분들이 타겟이에요. 자, 이 대부업 사기대출은 일반적으로 고객님들한테 여기 어디 어디 대부업체입니다. 아니면 돈 필요하시면 대출 받으세요. 이렇게 전화를 하지 않습니다. 문자도 이렇게 보내지도 않고, 땡땡은행입니다 해가지고 고객님은 뭐 해서 뭐 3천만 원이네, 아니면 5천만 원이네, 뭐 최고 1억 원이네 해가지고 이걸 뭐 5%, 뭐 3.5%, 2%, 2%는 없겠구나. 이렇게 저금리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자나 전화가 오게 됩니다.
자, 내가 대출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문자나 전화가 왔다. 이건 무조건 스팸이에요. 스팸이 뭡니까? 불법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응대를 안 해버려야 돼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어? 이거 사기꾼들일 건데 하면서 내가 지금 당장 고금리 대출이 있어. 뭐 이금융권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이나 막 10몇 프로, 10% 후반, 높게는 20%짜리 초반도 있고. 이걸 좀 저금리를 이렇게 대안이 된다면 정말 좋을 건데 얘네들이 사기꾼은 맞을 것 같기는 하지만 혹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자 하고 이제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예 모르고 정말 믿고 전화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분들은 정말 금융상식 아예 없는 거고, 알면서 전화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니들이 뭐라고 떠드는지 어떻게 사기를 치는지 한번 보자라고 전화를 합니다. 자, 사기꾼이 멸급시 사기꾼입니까? 상대방을 속일 수 있는 능력이 되니까 사기꾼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본인은 안 속을 자신이 있다고 하지만 듣다 듣다 보면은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 다단계 업체 있잖아요. 다단계. 불법 다단계. 거기서 속아서 돈 쓰신 분들 왜 당한지 아세요? 세뇌교육, 세뇌교육. 북한의 세뇌교육 무섭다듯이 계속해서 주입을 시켜버리면 어느 순간 머릿속에서는 아, 이거 정말 가능한가? 처음엔 에이, 이 사기꾼, 어? 그럼 될 수도 있겠네. 어? 이거 정말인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야. 이거 해야 돼. 사람이 이렇게 점점 변해가요. 그러다 결국 믿게 되는 거죠. 이 사기꾼 놈들 얼마나 체계가 됐겠어요. 사람 하나 잡아먹어야 되는데 대충 설렁설렁해서 잡아먹겠습니까? 그래서 하는 얘기가 그거죠. 아, 고객님 이렇게 해서 은행에서 이 금액하고 이 금리로 대출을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대출 내역을 보니까 현재 이용하는 대출들이 너무 많습니다. 아니면 뭐 많이 있거나 아니면 뭐 고금리가 많습니다. 고금리가 많으니까 이걸 먼저 없앱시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대출 받아서, 아니, 없앱시다. 없애는 방법이 뭡니까? 그럼 대부업에서 일단 이용을 하는 거죠. 일단 금리는 당장 높긴 하지만 이걸 이용해. 요즘은 은행 전산에 보이니까 그나마 다행이지만 예전에 은행 전산에 안 보였잖아요. 정말 많이 쓰는 멘트가 대부업체는 은행 전산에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서 이걸 다 상환을 해버리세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해서 고객님 대출을 해드릴게요. 그럼 이걸 받아가지고 이거 상환해버리면 끝나잖아요. 아, 그래요? 하고 이제 이걸 신청합니다.
자, 내가 그나마 자격이 돼가지고 2천이고 3천이고 간에 여기서 나왔다면 그걸로 그나마 난 다행이라고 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제가 생기면 나만 당하면 되니까. 근데 내가 자격이 나오질 않아. 이렇게 보증인을 세우죠. 근데 대부업체 이 사람들이 이걸 보증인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왜? 보증 서주라고 하면 누가 서줍니까? 요즘 세상에? 그죠? 가족도 안 서준다는 건데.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고객님은 이렇게 대출이 가능한데 고금리 대출도 많고 너무 대출도 많아서 고객님은 믿을 수가 없다. 이걸 갚을 수 있는지, 이걸 받아가지고 이걸 갚을지 안 갚을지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안전인을 한 명 세워야 된다. 그게 뭐냐? 다른 건 없고 그분의 뭐 연락처, 계좌번호 뭐 이런 것만 알면 된대요. 그분이 고객님이 안전하다라는 걸 얘기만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씨, 나는 이거 받아가지고 분명히 상환할 건데. 알겠어요. 가족이나 직장 동료한테, 친구한테 얘기해. 야, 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냥 네가 동의만 해주면 돼야. 별거 아니에요. 알았지? 그게. 응. 보증인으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그래도 고객님은 다행히 이걸 받아가지고 이걸 갚았어. 갚았어. 예를 들어서. 그러고 나서 3개월이 지나서 다시 여기다 전화하죠. 저 이거 은행 이거 대출, 아니 3개월이 아니죠, 이분은. 다 갚았어. 자, 이제 갚았으니까 이거 해주세요. 아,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뭐가 안 돼서 어렵다. 아, 조금만 기다려봐라. 조금 조금 하다가 그대로 연락 안 돼버려. 고객님 전화번호가 스팸 처리되어 있어. 왜? 자기들 목적은 달성해버렸으니까. 이미 대부업에서 대출 딱 진행해버렸으니까. 이런 사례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자, 이런 거 절대 전화하지 마세요. 이 문자, 전화 이거 꼭 이런 거에 당한다니까 아주. 그렇게 얘기 드렸습니다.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이런데. 자, 또 하나. 또 똑같아요, 내용은. 땡땡땡 은행입니다. 고객님 몇 천만 원을, 5천만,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을 연 4.2%의 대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나든 일부러든 전화를 또 하는 거죠. 딱 고객님 대출 내역을 보죠. 뭐 저금리도 있을 것이고 고금리도 있을 것이고.
예를 들어서 저금리가 2천 있고 고금리가 5천 있다고 해요. 대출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고금리 대출 5천만 원이나 있으시네요. 이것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죠. 저희가 대출 해드릴 수, 할 수 있게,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요, 저희가 이 5천만 원 빌려드릴게요. 이거 다 상환하시고 나중에 이거 받으시고 나면 저희한테 다시 돌려주시면 돼요. 저희 불법 아니어서 수수료도 한 푼도 안 받아요. 10원 하나도 안 받아요. 이씨, 뭐야 이거, 얘네들 자선사업가야? 정말 은행 직원 맞나? 고민 고민하게 되죠. 근데 어떻게 이거 갖고 이거 받아서 돌려주면 된다는데 수수료도 안 돼. 안 받는데 10원 하나 안 주셔도 된다고. 그냥 원금만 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럼 진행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5천만 원 빌려드릴게요. 그런데 빌려드리기 전에 솔직히 저희가 이 큰 돈을 어떻게 그냥 무턱대고 빌려드리겠습니까? 혹시라도 고객님 받아가지고 이거 안 갖고 다른 데 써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 한 분 알려주세요. 역시 뭐 안전인 뭐 그런 식이죠. 그러면 이분한테 저희가 돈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분한테 돈을 다시 받아서 고객님이 이걸 상환하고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걸로 대출 진행해 드릴게요. 들어보면 대충 맞기도 해. 저 사람들이 나를 그냥 5천만 원 공짜로 빌려주는데 솔직히 내가 그 돈 써버리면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아, 나를 못 믿으니까 내가 어차피 이렇게 신용도 안 좋고 대출도 이런 식으로 이용하고 있으니까 못 믿으니까 누구 한 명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을 소개를 해주라는 거구나. 친구, 가족, 직장 동료 뭐 해가지고 한 명 딱 해줘요. 이 사람. 자, 이분한테 주시면 돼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요. 대부업에서 이 사람의 신용도 상태를 파악하고 이 사람, 이 채무자 신용도를 이미 파악이 됐으니까 둘 중에 신용도 그리고 자격 조건이 훨씬 더 좋은 분이 있죠. 좋은 분 앞으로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좋으면 이 사람이 채무자가 되고 본인은 보증인이 되는 거고, 이 사람보다 그래도 이 사람이 낫다 그러면 이 사람이 채무자가 되고 이 사람이 보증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대부업에서 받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뭔가 수상해 받으면서도, 근데 아니 저희가 수수료 안 받고 여기서 이용만 일단 하세요. 그럼 제가 이거 받아가지고 갚아버리면 되니까 이렇게 우기는 거예요 이제. 그럼 이미 시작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고객들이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게 정신을 빼버린대요. 그냥 정신을 쏙 빼버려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대부업에서 3천만 나왔어. 5천도 안 나오고 또 다 쑤셔봤는데 안 나와. 아니, 어떻게 하겠어요? 이분도 솔직히 자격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다른 분은 없어요. 한 명을 더 세우라는 거죠. 이제 여기까지 가면 눈치는 채겠죠. 그럼 이거 하면 이제 나머지 또 이 사람 3천이 뭐예요? 또 있으면은 또 3천이고 4천이고 뭐 나오는 대로 막 쓰는 거죠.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최대한 이빨 밖에 만들어. 다 받아서 이걸 이제 상환을 했어. 저기요, 이거 다 상환했어요. 이거 빨리 대출해 주세요. 아, 내용을 보니까 이게 아직 전산 반영이 안 돼가지고 조금 하루 이틀, 2, 3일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딱 2, 3일, 3, 4일 지나가지고 또 참. 이거 이제 다 됐으니까 해주세요. 아, 이거 자, 조건, 이게 점수가 아직 안 올랐네요. 하면서 또 딱, 또 전화했어. 띠띠띠띠. 스팸 처리된 거예요, 이미. 당한 거죠, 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증인 세워놓고 대부업 대출 이용하게 된 거죠. 갚아 나갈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고, 못 갚아 나가면 이 사람들 어떻게 할 거야, 이제. 누가 책임질 거냐고. 자, 그나마 여기서 또 다행인 게 하나 더 있어요. 뭐냐. 5천만 원 예를 들어서 해줬어. 세워갖고. 5천만 원 딱 들고 있잖아. 이거 갚으려고. 자, 고객님, 저희가 고객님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5천만 원 이쪽으로 입금해 주세요. 저희 해당 은행 계좌입니다 하면서 자기들 계좌로 입금을 해주라고 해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런 거에 어떻게 속아 넘어가느냐 그러죠. 제가 지금 말주변이 없고 이 사람들 안에 체계를 정확히 모르니까 저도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지만, 이렇게 해서 이 계좌, 이 돈을 갖다가 여기로 또 보내버린 분들도 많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10원 하나 못 갖고 이거 대출 받은 거 그대로 일이 다 보내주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날라버리죠. 그럼 어떻게 돼? 나는 저금리 2천, 고금리 5천인데 또 대부업에서 그것도 보증에서 또 5천을 또 받은 거야. 도합 7천만 원에서 12,000원, 아니 1억 2천이 돼버린 거죠. 어떻게 해요, 이거? 갚아 나갈 수 있어? 나가면 다행이고 못 나가면 어떻게 해요? 두 분이서 손잡고 개인회생 신청해야 돼요. 이분은 뭔 죄야 그럼?
내가 이 사람들이 정말 정말 싫은 게, 이 업체들이 정말 정말 싫은 게 대부업체 대출을 팔았다는 게, 이것도 싫긴 하지만 팔았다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을 세워가지고 이걸 받게 만들었다는 거, 속여서. 죽이려면 한 사람만 죽이지 왜 사람 두 명을 죽이냐 이거죠. 그래 저 정말 나쁜 놈들이라고 난 봐요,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냥 고객이 나 자격 안 되니까 내가 보증인 한 명 세울 테니까 대출 좀 해주세요. 그거야 고객 원한 거니까 어쩔 수 없지. 근데 거짓말이랑 거짓말은 다 쳐가지고 보증인 세워가지고 보증인 대출 딱 받게 만들고 자기네들은 톡 튀어버려. 진짜 아닌 말로 이 돈까지 챙겨서 튀어버리면 진짜 개싸시. 자, 이런 대부업 사기 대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제가 대표적으로 많이 고객님들한테 많이 들었던 내용들 중에서 이 두 가지만 오늘 설명을 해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거 아까도 말씀드렸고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스팸 문자, 스팸 전화, 이거 절대로 연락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금융사에서는 고객님께서 직접 대출 신청을 하지 않는 한, 상담 요청을 하지 않는 한 전화를 드릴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대부분 이거에 당하신 분들이 바로 이것 때문에 가는 거예요. 이거. 왜 이리 전화를 하는 거냐고요. 전화하신 고객님들도 분명히 잘못이 있죠. 근데 그걸 노려서 악용해가지고 사기친 애들이 다 나쁜 놈들이고, 간혹 가다가 그래요. 경찰에 신고해야겠다고. 이건 신고감이 안 돼요. 신고를 하면 받아는 주겠지만 이건 제가 알기로 사기 성립이 안 됩니다. 왜? 그 사람들이 고객님들한테 10원 하나 받아간 게 없잖아요. 그 아까 뭐 이렇게 돈 가지고 튄 놈들은 당연히 이건 신고감이고, 그렇지 않고 그냥 대출 받은 건 어찌됐든 고객님들도 어디 대부업체로 다 듣게 되거든요. 전화사로 동의를 다 해주고 정신을 쏙 빼놔서 그걸 제대로 파악을 못했을 뿐이지. 고객님 주의서 그러죠. 자, 오늘은 대부업 사기대출 사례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설명을 해드렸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또요. 스팸 문자나 스팸 전화 받고 대출 상담했다가는 사기당하기 딱 좋으니까 이런 문자나 이런 전화는 절대 상담을 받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